사표 수리해주세요.
김석준 과장님 일은 네가 책임감을 가질 필요는 없어.
아니요. 아버지 일 다 밝히고 저도 그만두겠습니다.
그때까지 이 일은 우리 둘이만 알고 있어야 돼. 경찰청 안에 그 사람의 동조자가 있다면서. 신경수 국장.
신 국장님이 스파이였어요.
김우현 경위, 자네. 우연아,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?
연극 따위는 집어치우죠. 내가 박경인 거 잘 아시잖아요. 도대체 왜 그런 거예요? 우연히 나한테 아무도 믿지 말라고 그랬어요. 그런데 한 사람, 국장님만은 믿었어요. 국장님만 믿고 조현민과 손을 잡은 거라고요. 조현민은 처음부터 우연이가 거짓으로 손잡은 걸 알고 있었어요. 우연이가 당신한테 올린 보고서를 봤을 테니까. 근데 왜 죽이지 않은 거죠?
조현민 아버지는 우연히 아버지 때문에 죽었거든. 그냥 죽이기에는 아까운 장난감이었거든. 쏴봐. 쏠 테면 쏴보라고. 내가 이따위에 겁먹을 것 같냐? 내가 이 자리에 어떻게 올라왔을 것 같냐? 박기영, 넌 날 못 쏴.
마지막으로 확인하고 싶었어요. 당신한테 어울리는 결말은 따로 있어요.
김석준 과장님 24시간 경호 붙여놨어.
알아요.
증거를 발견했다고 했지. 무슨 증거를 가지고 온 건가? 이게 뭐지?
죽은 우연이가 세이프텍에 잠입해서 수사했던 보고서예요. 그 안에 우연이가 수사한 내용과 경찰청 내부의 스파이 정책까지 모든 게 담겨져 있어요.
죽은 우현... 무슨 소리야?
공장 폭발 때 죽은 건 김우현이에요. 난 박경이고요.
김우현 경위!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믿기 힘들겠지만 모든 게 사실이에요. 우연이를 죽이고 신효정을 죽인 진범을 잡기 위해서 지금까지 우연이인 척 했던 거예요.
도대체 그게 무슨... 자네, 남상원 살해 현장에 있었던 거 무마하기 위해서 이러는 건가?
아니요.